오늘 하루 종일 하우스에 바닥에 보도블록 깔고 또 토마토 모종 다 심고 왔어요. 지쳐서 집에 와보니 집은 완전히 꽃대골이네요. 꽃이 엄청나게 많이 지금 피고 올라오고 내일 모레면은 엄청 많이 필 것 같습니다. 그냥 와서 여기 의자에 앉아서 그냥 내다보고 있는 것만 해도 너무 편안하고 좋습니다. 오늘 하루 종일 너무 힘들게 일을 많이 해서 그냥 여기 앉아서 그냥 이따가 밥 안 먹고 그냥 잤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농사 짓는 것이 철이 있어서 너무너무 그것이 힘이 든답니다. 그냥 내다보고 있는 이 느낌, 이 차가운 공기 너무 좋습니다.